안녕하십니까, 유튜버 꾸리꾸리 크리언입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볼게요. 체험도 좀 할게요. 자, 1일차. 자, 반복되고 있어요. 자, 똑같은 일상 반복된 게 좀 괜찮아요. 예, 편안한 하루가 좋습니다. 딸기도 있고요. 밀감도 있고요. 돌산 갓김치도 있고요. 참외도 있어요. 자, 볼게요. 출발 바로 하겠습니다. 선택합니다. 차분하게 할게요. 됐어요. 자, 좀 무조건 선택해야 돼요. 원래 선택은 똑같은 것 같은데 선택 안 할게요. 공부벌레가 됐어요. 공부벌레를 좋아하네요. 평범한 회사원입니다. 아, 이걸 주기적으로 눌러줘야 되네요. 자, 꽃은 제일 싼 걸로 할게요. 됐습니다. 자, 친구 사이는 좋아요. 재능은 선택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. 저거는 엔딩을 본 게 많기 때문에 뜨뜨뜨뜨 두 개들은 괜찮아요. 자, 이제 한번 더 해볼게요.
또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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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돈. 자, 선택해보죠. 좋습니다. 자, 고양이가 있네요. 네, 안녕, 안녕. 이러네. 귀여워. 자, 위기는 항상 언젠가 찾아온 법이다. 자, 위기입니다. 자, 이제 네, 노인이 됐습니다. 자, 시간은 먹으면 안 돼요. 참고로. 아, 이제 선택이 안 돼. 자, 요거하고 좀 이따 할게요. 업종 뭐 없죠? 없을 거예요. 오, 네. 자, 다들 슬퍼하고 있어요. 그는 가난한 회사원으로 살았다. 취임생활 할 여력이 없었고, 기야. 아, 모기가 있어가지고 친구 없이 못 살았을 정도였으며, 아, 피를 빨아먹었네. 아이고, 모기 무서워요. 기야, 부러움을 살만한 훌륭한 남편이었다. 그는 사람들이 선망하는 사람이었다. 그는 내 삶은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갔어. 시간 좀 볼게요. 아버지 뻘 되는 분이 고개를 숙이면서 감사하듯인데 뭔가 뭉클하더라고. 내 곁보다 더 좋은 곳으로 갔을 거라고 믿어. 당신은 누구보다도 훌륭한 아내였어. 당신 덕분에 정말 정말 행복했어. 저 사람과 나는 성격이 너무 달랐었지. 헤어진 덕에 내 아내를 만나게 됐지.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다른 것 같기도 해요, 보니까. 뭔가 해냈다는 그 기분, 성취감이 짜릿하더라고. 나도 도움을 받았으니까 도와주는 게 당연했어. 아휴, 저 모질이. 내가 더 챙겨줘야 되는데. 먼저 가서 아쉽구만. 똑같은 사람 아닌가요? 예. 너랑 있으면 다 내려놓고 정말 바보처럼 놀 수 있어서 행복했어. 넌 내 최고의 파트너였어. 고마웠다. 당신께서 주신 사랑 덕분에 이만큼 살았어요. 정말 고마워요. 한 개네요. 이건 또 뭐죠? 534달러. 공장이네요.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. 돈 찍어내는 건가 봐. 돈. 아이고, 슈퍼네, 슈퍼 공장이. 어우, 와우, 와우. 네, 한번 볼게요. 그냥 보는 거예요. <laughs> 별다르게 놀라울 것도 아니에요. 네, 그냥 평범한 게임이라서. Factory Incorporation. 이렇게 광고 보고 끝낼게요. 영상을 즐기셨다면 좋아요, 꾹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전 유튜브 크리언입니다. 보상 정도 볼게요. 궁에 들어가기도 있네요. 게임 너무 이쁘긴 한데 보기. 예. 암투에서 승진 뭐죠? 예. 볼게요. 업적이 너무 많죠. 나쁜 친구도 있네요. 인생은 수레바퀴. 교수 이벤트는 책 잡는 거 맞죠? 책. 예, 책인 거. 그러면 이제 거의 fireman 이제 근접해 가네요. 이건 뭔가요? 색과 운동 코인이 조금 더 증가하네. 자, 소방관 직업 추가. 이걸 노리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노동자를 할게요. 그 다음에 경찰관을 할게요. 네, 이렇게 하는 걸로 할게요.
14분. 이건 뭐죠? 예. 자, 끝냈습니다. 저는 유튜브 킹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예, 끝냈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